안중근 선생은 만주에서 거사를 일으키고 뤼순 감옥으로 이송된 후 그해 다음에 천구백십 년 삼월 이십육일 형장의 이슬로 사라지지만 그 이후에 우리 민족 독립운동의 불씨는 바로 그때부터 일어났던 것이었다. 그러나 안중근 선생님께서 만약에 살아계신다면 이렇게 해방의 이 기쁨도 못 보고 또 해방이 됐으나 바로 또 분단이 되는 이 민족의 서글픔을 어찌 가만히 보고 있을 수 있으리요. 그저 한탄에 한탄을 더할 뿐이지인데 우리나라가 해방이 됐어도 결국 두 개의 정부로 나뉘어지고 서로 치고받고 싸우면서 지금까지 이루어졌는데 그러한 일제의 잔재의 뿌리가 아직도 완연히 남아가지고 독버섯처럼 자라나고 있으니 그것이 오늘날 이 검찰 문제까지 이루어지고 뜬 것이었다. 그래하여 이 검찰 개혁 문제까지 아주 목소리들이 높고 촛불들이 그냥 들고 일어나느니 여기서 갑자기 그냥 시사 풍자 판소리를 한번 <laughs> 넘어가 보겠다. 옛부터 이르기를 칼 가진 놈 칼로 망하고 돈 가진 놈 돈으로 망해 삼남만상 인간 백사가 모두 다 자업자득 힘꼴 된 놈 힘만 믿고 저 혼자 날뛰다가 임자만 복사 나무 잘 타는 놈 나무에서 떨어지고 산 잘 타는 놈 벼랑 끝에서 미끈 헤엄 잘 지른 놈 쥐올라서 익사 벽돌 쌓기 미친 놈은 벽돌 와그르 구멍 밝히는 놈은 구멍에 빠져 복상사 입산 놈 구설수 그 모난 놈 필화 뭐 잘하는 놈, 관재수가 활짝, 땡 잘 쓰는 놈, 줄 잘 타는 놈, 때 잘 짓는 놈, 물 잘 보는 놈, 이런 솜씨 저런 기술 아차 한번 실수하면 모두가 서잡아 먹는 태도로다. 영악한 놈일수록 지구든 지가 한단 말이 이를 두고 이름이라. 이때요, 남원에서는 이도영이 검사가 되기 위해서 공부를 열심히 하는데, 근데 이 검사가 되기 위해서는 한양에서 공부하는 것이 더 낫다고 해요. 그 아버지가 먼저 한양으로 올라가서 공부를 하는데, 그러던 어느 날 좀 머리가 아파서 좀 머리 좀 식히려고 산책을 나왔는데, 어디로 갔는고 하니 우면산 자락으로 한번 산책을 가야겠다. 우면산이 어딘지 아시죠? 네, 그 검찰청이 있는데 그쪽. 어? 이 우면산 산자락에서 이렇게 내려다보니, 아, 왜 시커먼 옷들을 입은 놈들이 그냥 갑자기 가방을 들고 그냥 돌쇠처럼 호들갑을 떨면서 튀어나오는데, 아이고 깜짝 놀라지. 한 놈도 아니고 그냥 수십 놈이 그냥 새까맣게 달려나오는데, 어? 떡검 검사들 나온다. 새검 검사들 나온다. 신발끈 졸라 매고 양복에 넥타이 매고서 거들먹거리고 나온다. 이에 윤떡검아 왜야, 이에 김새검아 왜 그러느냐. 걸리어 다 걸리어, 예, 누가 걸려야 이 걸렸다. 옳다고 죄 곱팔기 날라 양반 협박을 하였다. 아, 이거 이상하다. 이거 다시 엔지할 수도 없고 다시 하겠습니다.